아, 그럼요. 저도 이 아나운서계에 되고 싶은 네, 군통령이 되고 싶습니다.
네. 네. 군통령이 되고 싶다. <laughs> 네. 트로트 가수임에도 불구하고 미스트롯에 나오기 전부터 이미 군통령으로 통하는 분이에요.
네.
네.
이미 그런 분이 있었나요?
네, 맞습니다. 아, 가창력은 기본이고요. 외모, 무대 매너, 댄스 안 되는 게 없는 분입니다.
어, 네.
가수 지원이의 무대입니다, 여러분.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남자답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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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스했던 너의 품 안에 살 수 있게. 남자답게 그대로 좋은 모습 처음에 사랑했다는 그 말 그동안 난 몰랐어. 너에게 빠져들기 전까지. 남자답게 화끈하게 내 손을 잡아줘. 한순간도 이제 너 없이는 숨을 쉴 수가 없어. 남자답게 화끈하게 내게로 다가와 부드러운 너의 품 안에 안길 수 있게. 박수! 남자답게. 들리는 전화기 소리 깨어나 소나기를 뜬다. 사랑해 하는 너에게 고맙다 말 한마디 못했어. 남자답게 화끈하게 내 손을 잡아줘. 한순간도 이제 너 없이는 숨을 쉴 수가 없어. 남자답게 화끈하게 내게로 다가와 부드러운 너의 품 안에 안길 수 있게 마음 차갑게 화끈하게 내 손 잡고 이제 너 없이는 숨을 쉴 수가 없어. 마음 차갑게 화끈하게 날 한번 안아줘. 따스했던 너의 품 안에 살 수 있게. 마음 차갑게.
아, 감사합니다. 와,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와, 진짜 많은 분들 오셨는데요. 전국에 계신 분들이 오늘 춘천에 다 오신 것 같네요. 야, 여러분 잘 지내셨어요? 잘 지내신 분들만 박수 한번 보내볼까요? <laughs> 대체적으로 분위기가 이쪽이 상당히 좋네요. <laughs> 그런데 또 여기엔 또 숨어 계신 분들이 이렇게 많을 줄 몰랐어요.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춘천 막국수 닭갈비, 닭갈비 축제 지원이가 아까 일찍부터 와가지고요. 닭갈비를 먹었는데 막국수랑 같이 먹었어요. 근데 너무너무 맛있더라고요. 역시 막국수와 닭갈비는 어디라고요? 목소리가 이거밖에 안 돼서 어떡해. 막국수와 닭갈비는 어디? 그래서 지원이가 춘천에 못 오면 살이 쪄서 가요. 너무 많이 먹고 가서. 그래서 어, 여기 계신 분들의 모든 에너지를 하나로 모아서 닭갈비와 막국수를 넘을 수 있는 에너지 넘치는 기합 한번 갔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같이 해주실래요? 같이 해주시겠어요? 얼마나 우리 춘천의 에너지가 센지 한번 보겠습니다. 다 같이 오른손 주먹 하늘 높이 번쩍 들어주시고. 아우 이뻐. 너무 반짝반짝거려봐. 반짝반짝. 이게 바로 우리 춘천의 앞날입니다. 너무 좋아요. 이 상태로 지원이가 먼저 콩짜라짜짜짜 할 거예요. 그럼 여러분은 모든 에너지를 다 담아서 헤이를 외쳐주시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일단 대답은 좀 하셨는데 잘하실 수 있을란가 한번 믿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연습 한번 가볼까요? 다 같이 연습! 연습 준비!
짜라짜짜짜. 오, 오. 아니 아까 되게 저조했는데 갑자기 이렇게 살아나셨어. 다시 쿵짜라짜짜짜. 어머, 이게 뭔 일이야. 이야, 역시 춘천의 닭갈비와 막국수는 최고임을 증명해 주신 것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 이렇게 회의하시는 거 끝까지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의 박수 받으면서 지원이의 쿵짜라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박수! 박수! 다 같이 시작! 쿵짜라짜짜 쿵짜라짜짜 어리 어리 어리요 쿵짜라짜짜 쿵짜라짜짜 사랑사랑이요 오다가도 보이는 게 인생이야. 스치는 만났던 사람 조금만 스쳐도 미련이야. 사랑 사랑 사랑이야. 커피 한잔 삐리 꽂히며 술 한잔 오늘 밤을 여자이고 싶어. 짜짜짜 짜짜 어리 어리 어리요 짜짜짜 짜짜 사랑 사랑 다시 한번 짜짜짜 짜짜 어리 어리 어리요 짜짜짜 짜짜 사랑 사랑이요. 여러분의 에너지 넘치는 소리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다 같이 준비하시고 One, two, three, four. 짜짜짜 짜짜 어리 어리 어리요 짜짜짜 짜짜 사랑 사랑이요 오다가다 만난 것도 운명이야. 한눈에 반했던 사랑 가슴이 아파도 사랑이야. 사랑 사랑 사랑이야. 커피 한잔 삐리 꽂히며 술 한잔 오늘 밤을 준비하시고 여자이고 싶어.
군통령, 군통령.
동영. 아,
저쪽에서는 지원이를 연호하고 있어요. 저분들도 옷을 빨간색으로 오늘 입고 올 걸 그랬어요.
아, 감사합니다.
예.
아,
정말 등장부터가 남달랐죠. 마치 내가 군통령 지원이다 이러면서.
파워풀한 무대. 아, 대단합니다. 아, 우리 미스터 미스트롯을 통해서 또 지원이 씨의 또 이름을 또 잘 알고 계시지만 또 새롭게 날렸어요.
네. 한 번 더. 맞아요.
예. 그 뭐 각 과정을 통해서 여러 무대가 있었잖아요.
음.
아무, 아무래도 아, 좀 힘든, 힘든 무대가 있지 않았을까요?
네네. 음.
왜냐하면 이미 또 많이 알려져 있는 상태에서 또 나가, 나갔었었기 때문에.
음. 맞아요. 아, <laughs> 이미 많이 알려진 상태라고 하셔서 되게 되게 감사한데요.
<laughs>
어, 솔직히 많이 알려진 건 아니었고요. 그냥 일만 열심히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어, 솔직히 힘든 순간은 아마 저뿐만 아니라 그 경연 프로그램을 나왔던 우리 참가자들이 저보다 더 많이 힘들었을 거라고 저는
네. 네. 네.
음.
생각해요. 그래서 그런 어, 힘든 거를 다 이겨내고 정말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은 건 어떻게 보면 또 마땅할 수도 있지만
네.
네.
여러분들이 안 계시면은 저희도 없습니다.
아.
아시겠죠?
항상
맞죠?
박수 한번 주세요.
맞아요. 그래서, 그래서 솔직히 진짜 미스트롯이란 프로그램을 통해서 지원이를 많이 또 알게 되시고 또 많이 사랑 주시고 또 응원해 주신 분들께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진짜 춘천에서 정말 정말 깊이 감사 인사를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응원의 박수 보내주시고요. 야, 이렇게 완벽한 춤, 노래, 몸매 완벽한 우리 지원이의 라이벌은 누가 있을까요, 혹시?
노래. 맞아요.
<laughs> 없어.
어, <laughs> 제 라이벌은 모르겠어요.
혹시? 네.
저는 라이벌이라고 생각하거나 롤모델이 누군지 이렇게 정해놓질 않아요.
어.
왜냐하면 어, 어느 순간 정해버리면
네.
네.
어, 제 한계를 거기까지 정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예,
음, 맞아요.
그래요.
저는 항상 그냥 끊임없이 저를 이기고 저를 뛰어넘으면서 그냥 나, 내가 나를 이겨나가는 거.
음.
그래서 아마도 미스트롯을 나갈 수 있는 용기를 그때 갖지 않았나 싶습니다.
어.
그랬군요.
예. 그래서 예.
그래요. 자, 우리 군통령, 군통령이라고 일컬어지는 우리 지원이 군통령이 되려면 기본 포맷이 뭐예요? 뭐 어떤 걸 좀 갖춰야 되냐?
분명히 있겠죠?
왜냐하면 옆쪽에 군통령 꿈나무가 있어요.
제가
<laughs> 아니,
뭘 해야 군통령이 될 수 있을까요?
제이의 군통령이 돼보고자.
아 근데 군토 군부대를 가시면 네.
네. 네.
어, 다 군통령이 될 수 있습니다. 어, 왜냐면 그 우리 국군 장병 여러분들은 이렇게 손대면 톡하고 터질 것 같은 봉선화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laughs> 아마 다들 아실 거예요.
그래요? 네.
그래서 어, 충분히 어, 가시면은 다 군통령이 되실 수 있지만
네.
근데
네.
무, 모든 무대마다 그냥 그 무대에 맞게끔 그냥 최선을 다하고 좀 열정을 다했던 거
음.
어
그거 한 가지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네.
음. 그래도 그런 거 말고, 왜냐면 이제 뭐, 예, 뭔가 좀
그럼에도 불구하고
뭘 자꾸 시킬라 그래?
환호성을 이, 이끌을 수 있는 포인트 아무
뭐? 아니 내가 봤을 때 지금 본인이 직접 보고 싶은 거야 지금. 본인이 보고 싶어서 그런 것 같아.
들켰다, 들켰어.
아니, 아니 진짜 뭐 그런 거 없어요. 그냥 열심히.
그냥 포인트 한번 뭐 이런 거, 뭐 섹시한 포즈 이런 거
예.
맞아요.
없어요?
그 뭐 섹시 포즈 매력 포인트.
왜냐하면 그거라도 좀 하나 가르쳐 보게.
네, 제가 여기서 하나라도 얻어가야.
네.
아 별로 안 좋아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지원이와 다은이의 섹시 포즈 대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대결인가요?
뭐, 아, 그 뭐 이제
아 왜 그래?
아,
한 번만 포인트를 보여주시면 그냥 뭐 자세만 보여주셔도 되고, 어, 춤을 좀 알, 알려주셔도 되고, 예.
아니 그냥
쉽게 가시죠?
어떻게? 예.
네.
아 그냥 뭐 다른 거 없어요.
어, 다른 거 없는데 그냥 어, 어떻게?
그냥 어, 어떻게 아 갑자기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죠?
어떻게?
시키니까 못 가겠네. 어 그냥 이렇게 한번 이렇게 쭉 내려갔다가요.
응. 아하, 아, 이렇게.
아, 아,
어, 머리. 오케이.
네, 그냥 이런 거?
이게 군통령이고 이제 꿈나무 군통령 한번
그냥 일반적인 웨이브. 어.
네.
봐야죠. 자, 꿈나무 보면 레디.
아, 잠, 잠시만요.
아, 요건 내가 들고 있을게요.
아, 아,
네.
아 되게
자, 한번 봅시다.
그렇게
아 근데 난해하네.
봤죠?
제가 또 이 옆, 네.
자, 준비.
<laughs>
자, 자세. 오른손이었어요, 왼손이었어요? 이렇게 다리 쓸고 내려가던 게.
하고 싶은 대로 하시라고 놔두세요.
네, 아무나 아무거나 편한.
제가, 제가 보기로는 여러분 저는 박수가 필요할 것 같아요.
어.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자, 도전!
도전.
도전!
지원이 따라잡기.
도전!
옆에.
네.
어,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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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관능미, 섹시미. 네, 김다은 아나운서였습니다.
자신감 있게. 아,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니 원래 아니 이 아나운서 분께서 이런 거 하기 정말 힘드실 텐데 진짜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이거, 이거, 이걸 했었어야지. 마지막 매력 포인트 머리를. 하하.
아 감사합니다. 예. 아유 괜히 내가 와가지고.
곧 군통령 될 수 있을 거예요.
그쵸?
걱정하지 마시고, 아무래도 정말 우리에게 많은 힘과 에너지를
<laughs> 네.
네.
주는 우리 지원이의 무대가 아닐까 싶습니다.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에너지를 좀 전달해 주셔야죠.
맞아요.
네, 에너지 하면 또 에너지원 지원이가 빠질 수 없죠.
그럼요.
네, 우리 춘천에 온 이유가 있습니다.
그렇죠. 예. 네.
춘천에서 지원이를 부르니가, 부른 이유는 바로 여러분에게 행복한 에너지를 지원하라고 저를 부르는 것
네.
어,
같습니다. 그래서 트로트 메들리 신나게 달려갈 테니까요.
네.
여러분들 주저하지 마시고 오늘은 여러분들의 축제이니까요. 마음 놓고 즐겨주시기
신나게 좀
네.
바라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춤추고 이렇게 함께 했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여러분의 박수 함성 받으면서 신나게 한번 가볼까요?
자, 메들리 박수 보내주세요.
네.
박수 함성이, 박수 함성이 작으면 음악이 안 나와요. 다 같이 박수와 함성! 음악 주세요.
그렇게 못된 난 절대 보낼 수 없어. 갈 테면 가봐, 모든 걸 잊고 떠나봐. 근데 돌아서 후회를 할 거야. 희미한 기억 속에 너의 이름 불러도 다시 볼 수 없던 사랑할 사람. 아, 사랑아, 나를 두고 떠나가지마. 나만 두고 달려가든 다시 나를 찾지마. 다같이. 아, 언젠가 그대 나를 찾는다 해도 그때 내가 먼저 뒤돌아서 그댈 볼 수 없으니.
여러분 가만히 계실 거예요? 다 같이 박수! 예!
자기 사랑인 걸 정말 몰랐니? 자기가 행복인 걸 이제 알겠니? 자기를 만나서 사랑을 하라고 사랑을 하면서 저리를 감사합니다. 나만의 사랑을, 나만의 행복을 말로는 설명할 수가 없어요. 아, 좋아, 자기가 좋아. 다같이 멋진 그대 더 크게 자기가 좋아. 자기 사랑인 걸 정말 몰랐니. 감사합니다. 자기야 행복인 걸 이제 알겠니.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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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거우신 분들 박수 함성! 웃긴 청바지 갈아입고 거기에 내 오늘따라 보고 싶어, 너무나 보고 싶어. 감사합니다. 그 카페를 찾아갔지만 너의 모습이 보여지지 않았어. 감사합니다. 너를 지워가 내 방식대로 살아간다고. 근데 너를 놓칠 것 같은 얘가 내 돌아보니 난 미쳐들었어. 내가 왜 한눈 팔지마 너는 내 남자. 다같이 그래도 언제나 너는 내 남자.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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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행복하시고요. 우리 춘천 막국수 닭갈비 축제 화이팅! 우연히 만난 내 사랑 남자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이트클럽에서 함께 춤을 추는데 아무런 말도 없이 눈물만 뚝뚝뚝 흘리던 그 사랑 난 벌써 용서했다고. 난 벌써 잊어버렸다고. 말해도 지웠지. 정말 정말 행복해야 된다고. 정말 정말 행복해야 된다고.
와우. 어, 방금 방금 울컥했어요. 아, <laughs> 너무 감사드리고 <laughs> 알겠어요. 감사합니다. 아, 진짜 한 분 한 분 다 손잡아드리고 싶은 제 마음 알아봐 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고, 오늘 진짜 함께해서 제가 오히려 더 큰 에너지를 받아갈 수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한 말씀을 드리면서, 아, 진짜 방금 방금 외쳐주신 앵콜 진심의 앵콜 맞죠? <laughs> 맞으시면 정말 내가 진심으로 우리 지원이 앵콜을 바란다 하시는 분들만 박수 함성 보내주세요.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직 이렇게 아직 이렇게 큰 환호와 함성이 낯선데요. <laughs> 정말 익숙해질 때까지 최선을 다할 거고요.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께서 주신 이 박수 한 분 한 분의 박수와 함성 절대 잊지 않고 열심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정말 아름다운 춘천에서 마지막 곡 아름다운 여러분들과 아름다운 강산을 끝으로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정말 더 아름다운 여러분들 되시길 바라면서 언제나 머리로만 기억되는 가수 지원이가 아니라요, 정말 가슴 깊이 기억되는 그런 진정한 국민 가수 지원이가 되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우리 여기 계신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양손 머리 위로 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양손 머리 위로 들어주세요. 다 같이 박수! 예! 와우! 하늘은 파랗게 구름은 하얗게 실바람도 불어와 눈보람도 내 마음 나뭇잎 푸르게 나뭇잎 푸르게 강물도 푸르게
강물도 푸르게 아름다운 이곳에, 아름다운 이곳에 네가 있고 네가 있네. 손잡고 가보자. 예! 우리들 모여서 말해보자 새 희망을. 하늘은 파랗게, 하늘은 파랗게, 구름은 하얗게, 구름은 하얗게, 실방도 좋아 여러분 박수 소리가 안 들려요. 다 같이 박수! 예! 우리는 땅 위에 우리는 태어나고 아름다운 이곳에, 아름다운 이곳에, 자랑스러운 이곳에, 자랑스러운 이곳에 살리라. 찬란하게 빛나는 붉은 태양이 비추고 바람 물결 넘치는 저 바다와 함께 있네. 그 얼마나 좋은가 우리 사는 이곳에 사랑하는 그대와 노래하리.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제 여러분들만 해주셔야 돼요. 믿을게요. 빠빠빠빠빠빠빠 다들 아시죠? 다 같이 one, two, three, four! 더 크게요! 예! 다 같이. 감사합니다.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전방에 함성 멈춘다 발사!
가을 겨울 이혼하는 아름다운 남자. 아름다운 남자. 너의 마음 나의 마음 나의 마음 나의 마음 너와 나 너와 나 우리 영원히 영원히 사랑 영원히 영원히 우리 모두 모두 다 끝없이 다정해.
감사합니다. 지원이었습니다.